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사무엘상 사 장에서 그 블레셋을 통해서 그 언약궤가 그 뺏기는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 장을 보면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또 크게는 어, 육 장, 칠 장까지 이 언약궤 사건이 계속 나오는데요. 어, 우선 눈여겨볼 거는 일 절부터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자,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 말에 전파되냐. 이건 앞에 문맥하고 이해되는 거고요. 자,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어, 에벤에셀 곁에, 에벤에셀, 에벤에셀은 뭐죠? 에벤에셀. 에벤은 돌이고 에셀은 어, 우리가 잘 알듯이 그 뭐냐면, 어, 자, 지우겠습니다. 에벤에셀. 예전에 이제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어, 전 블레셋과 전쟁을 이전에 벌였죠. 그래서 자, 보시면 에벤은 에벤은 에벤. 그래서 돌입니다. 돌, 에벤. 사실은 그 다음에 에제르 나오거든요. 에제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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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제르의 에제르, 에벤 에제르, 엘이 아니고 에제르. 이건 아, 그 돕는 배필할 때 그 얘기입니다. 돕는 배필할 때. 그래서 에벤 에제르, 어, 도왔던 돌, 어, 돌, 그걸 기념해서 세웠죠. 미스바 쪽에. 자, 그런데, 그런데, 자, 블레셋 사람들이 여기서 보시면 패하여 그 전쟁에서 당한 군사가 사천 명이라, 사천 명이라. 그런데, 음, 이 둘 중에 뭐 누가 먼저 싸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어, 그 블레셋, 자, 블레셋의, 블레셋이 먼저 선제 공격을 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은, 블레셋은 어, 사사시대 중반부터 계속 해안가에 처음 정착했다가, 블레셋이 어디에서 왔죠? 블레셋은, 어, 블레셋 사람들은 그 이집트, 아, 이집트가 아니라 그리스 사람들입니다. 그리스, 그리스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쪽 그 에게해 쪽, 에게, 에게해 쪽에서 그리스 쪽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 처음에 정착 해안지대에서 점점 내륙 지방으로 점점점 다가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어, 계속 좀 시비를 걸었죠. 이스라엘이 모여 있으면 블레셋은 다가와서 침략하고, 이렇게 또 미스바에서 그 칠 장에서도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 이 사람들이 또 어, 쳐들어오고, 그래서 계속 어, 긴장이 있습니다. 긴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어, 이때 지금 보면 사천 명 가량이 죽었다 그래서 사천 명, 사천 명. 사천 명이 죽었다는 건 너무 많은 숫자죠. 약간 국지전인데, 국지전. 그리고 어, 그 당시의 인구를 고려해도 너무 많이 적, 그 죽었고, 그래서 자, 자, 사천이네. 엘에프, 여기 보면 엘에프 되어 있는데, 엘에프, 엘에프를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천인데, 요 밑에 가면 요, 여기 엘에프거든요. 엘에프인데 천이라는 단위도 돼 있고, 어떻게 보면 부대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부대. 그래서 그 당시에 인구나 여러 가지로 봐서는 사천 명이 죽었다는 거는 좀 너무 가장된, 그래서 어, 뭐 네 부대 정도, 네 개의 부대가 전멸했다, 죽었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이 되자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태도를 취하죠? 그 다음에 야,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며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 패하게 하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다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니. 그래서 어, 실로에 사람을 보내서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왔고, 어, 그 다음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언약궤와 함께 있었더라. 그래서 여기서 장로들이 결정을 내립니다. 장로들, 장로들의 회의. 그래서 이 장로들의 회의는 사사시대의 최고의 의결기관이고, 어, 왕이 없던 시대에 그 비정기적으로 모여서 중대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데 하여튼 그래서 이 전쟁터로 그 만군의 여호와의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기로 합니다. 그래서 왜 갖고 오죠? 이때까지 이 언약궤를 통해서 많은 뭐 여리고 전투에서나 그 다음에 어, 앞 역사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 옵니다. 그런데 음, 그런데 지금 보면 삼 절 후반부터 보면 어떤 단어가 계속 나오냐면 어, 우리에게, 자, 그 다음에 뒤에도 보면 우리에게, 또 자, 우리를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원문으로도 한번 볼까요? 계속 보면 어, 자, 백성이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를 가족에게, 자, 우리, 자, 우리가 우리에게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있게 하자, 있게 하자, 이런 식으로 우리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다섯 번이나. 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엘레는 우리를 위하여 가져오자. 우리, 우리, 우리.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약궤를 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려는 어, 지금 강한 그 뉘앙스가 있죠. 예, 그걸 보여주는 거죠. 지금 이 텍스트 자체에서도 우리, 우리, 우리. 인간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는 경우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뭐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걸 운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운반하는 사람들이요. 어, 사무엘의, 아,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스와스예요. 비, 비느하스. 악한 제사장들이에요. 악한 제사장들. 음? 악한 제사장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는 악한 제사장들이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가지고 왔다는 소리를 듣자 블레셋 사람들은 엄청나게 긴장을 합니다. 어, 이 소리가 뭐냐. 그 다음에 블레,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다 하고 우리에게 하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그런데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어, 죽을 힘을 싸, 다해서 싸웁니다. 그래서 너희는 강하되며 대장부다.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원하냐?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분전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삼만 명이 죽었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와 두 아들 홉니와 비스하는 죽임을 당했다. 자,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십일 절에 십일 절에 이 하나님의 궤, 아론, 아론이죠. 아크죠. 아크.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두 아들, 자, 라카죠. 라카. 라카는 사실은 어 사실은 라카라는 단어는 영어 직역을 하면 라카 이렇게 하면 to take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어떤 형태를 쓰냐면 니팔을 쓰고 있거든요. 니팔. 니팔은 칼의 수동태죠. 근데 자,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사역형 좀 강조하는 거의 수동태는 푸알입니다. 근데 이 라카는 어, 김규원 교수님의 설명에 의하면 니팔의 의미를 질 때는 약간 자발적으로 갔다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자, 푸알의 의미로 쓰였을 때는 강제적으로 억압적으로 어, 강제적으로 억압적으로 끌려가는 의미가 있지만 이 라카에서는 그냥 단순히 볼 때는 수동태니까, 칼의 수동태니까 to be taken, 영어로 다 이렇게 번역돼 있죠. 어, 가져가졌다. 근데 얘는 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가져가긴 가져가졌는데 하나님이 가져가도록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어, 내버려 두, 그 일을 허락했다는 의미죠. 허락했다는 의미죠. 그래서 음, 하나님이 왜 그 블레셋 그 뭐지 땅으로 음, 갔을까? 어? 빼앗겼을까? 가도록 내버려 뒀을까? 예. 그래서 음, 그 의미가 그 이후에 계속 드러나는데요. 드러나는데요. 어, 근데 어, 성경의 저자는 이걸 열어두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블레셋 땅으로 가셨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홉니와 비스하스도 죽고 죽고 그래서 어, 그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지금 어, 사건이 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좀 더 설명하겠는데, 그래서 결국은 그 이후에 가면, 그 이후에 가면 이후에 어, 이 언약궤가 이 언약궤가 블레셋 땅으로 간 이 사건이, 이 언약궤 사건이 뭐하고 비교가 되냐면, 어, 자, 애굽, 블레셋, 어, 블레셋하고 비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궤가 가서 예전에 출애굽할 때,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킨 처럼 이 언약궤가 블레셋 땅으로 가서 주요한 다섯 도시가 있는데 이 언약궤가 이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다섯 도시, 도시를 돌면서 온갖 재앙을 일으킵니다. 다 쳐버립니다. 블레셋 땅을. 그리고 나중에 어, 출 블레셋 하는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두려워합니다. 블레셋 사람을. 결국은 돌려줍니다. 돌려줍니다. 이, 어, 이, 이 여기 이스라엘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이 언약궤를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오시는 거죠. 스스로. 그러니까 스스로 가셨다가 스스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출 블레셋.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언약궤의 능력을 막 다 보여주고 그 블레셋 진영을 막 휘젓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지금 어, 그 땅으로 다시 어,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은 음, 빼앗겼교의 의미보다도 하나님이 어, 그쪽으로 가심을 허락했다. 그 다음에 목적을 가지고 갔다는 그런 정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